오늘도 애썼어. 힘든 하루였을 텐데 여기까지 온 너는 참 대단해. 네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나는 알아. 그러니 스스로를 더 아껴줘. 네가 웃을 때 세상도 함께 빛난다는 걸 잊지 마. 가끔은 쉬어도 괜찮아. 멈추는 것도 네 삶의 일부니까. 네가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충분해. 그리고 앞으로도 충분할 거야. 괜찮아. 오늘을 잘 견뎌냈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하루야. 네가 흘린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을 거야. 어떤 순간에도 너는 너답게 빛날 거야. 지금의 너는 과거에 네가 꿈꾸던 모습일지도 몰라. 아무리 작은 발걸음이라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 남들과 비교하지 마. 너는 너만의 속도로 가면 돼. 마음이 힘들 땐 스스로에게 조금 더 친절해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실수는 네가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야. 오늘 힘들었지? 하지만 분명 내일은 조금 더 나아질 거야. 지금 힘든 만큼 너는 분명 더 단단해지고 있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 그냥 너답게 하면 돼. 네가 있는 그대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잊지 마. 어떤 순간에도 너는 혼자가 아니야. 삶이 조금 느리게 흘러가도 괜찮아. 네 시간은 소중하니까. 네가 빛나지 않는 순간은 단 한 번도 없었어. 지금 이 순간 네가 숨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중해. 힘들 때 괜찮다고 말하지 않아도 돼. 그냥 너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줘. 다 잘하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오늘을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네가 느끼는 모든 감정은 소중해. 어떤 감정이든 억누르지 말고 그대로 받아줘. 어둠이 짙을수록 새벽은 가까워지는 거야. 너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한 사람이야. 네가 꾸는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조금만 더 믿어줘. 누구에게나 힘든 날은 있어. 하지만 그만큼 좋은 날도 올 거야. 지금의 너도 충분히 멋지고 소중한 존재야. 실수해도 괜찮아. 그건 네가 도전하고 있다는 증거야. 너는 언제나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빛나는 사람이야. 네가 걸어온 길은 분명 의미 있는 길일 거야. 너는 너의 속도로 가면 돼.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아. 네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네가 먼저 알아줬으면 좋겠어. 오늘 하루도 살아나느라 정말 고생했어. 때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세상이 널 몰라줘도 괜찮아. 너 스스로 네 가치를 알면 돼. 넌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 힘들면 기대도 돼. 혼자 버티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의 너도 미래의 너도 모두 소중해. 네가 있는 이 세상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워. 무엇을 하든 어떤 모습이든 너는 너라서 충분해. 세상은 널 기다려줄 거야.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아. 네가 흘린 눈물이 언젠가 따뜻한 빛으로 돌아올 거야. 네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도록 스스로에게 다정해져 봐. 삶은 때때로 어렵지만 그래도 살아갈 이유는 분명 있어. 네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절대 잊지 마. 모든 일이 완벽하지 않아도 돼. 네가 최선을 다했다면 그걸로 충분해. 네가 지금 힘든 이유는 더 멋진 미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일 거야. 오늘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 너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야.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 네가 있는 그대로도 충분히 멋지고 소중한 사람이니까. 감사합니다.